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는 회생의 본질과 목표를 설정한다. 회생의 본질은 그냥 피해 보상 차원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법적으로다가 판결받고 끝나는 이런 것이 아니고 어, 경제 생명을 연장시켜서 개인이나 회사나 국가적으로도 손해를 절감시키는 것, 그것이 회생제도의 본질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회생의 목표가 뭐냐? 목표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자, 회생의 목표를 어떻게 설정을 하냐? 목표 설정. 목표 설정은 <clears throat> 죄를 감하고 그리고 피해를 삼백 퍼센트 복구하고, 이게 일 단계예요. 그 이걸 하기, 그러고 나서 원래, 원래 추구하던 이상과 꿈을 실현하는 것, 요것을 회생의 목표로 설정을 한다, 이런 말씀을 어제 드렸어요. 그러면은 이상과 꿈이 뭐냐? 처음서부터 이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자, 우리가 땅의 주인이 돼보자. 그리고 <clears throat> 위대한 백성으로, 위대한 국민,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육백억의 울트라 부자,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조건은 농수축산물을 유통하고 생산하면서 그걸 담아내기 위해서 스마트팜 어, 단지를 갖다가 조성하는 이런 거. 그래서 병원도 스마트 병원이다, 이렇게 표현하세요. 그래서 대한민국을 부강한 나라로, 부강한 나라로 그러기 위해서 우리들이 울트라 부자들이 돼서 일 년에 세금 내는 거를 육십조 이 정도를 내자. 그리고 한 단계 더 나가서 이십 개 나라에 백만 명씩 해서 이천만의 팬덤을 만들어서 세계를 완전히 제패하는 이걸 해보지. 이게 이상이고 꿈이었던 거예요. 그럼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냐. 그러면서 이걸 담아내려고 하다 보니까 우리는 우리의 방법을 할 수가 없다. 인간의 방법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참 우리 회사의 시더의, 시더스의 주인은 하나님이다. 그리고 이 방법은 세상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이어야 된다. 아닌 하나님의 방법이어야 된다. 그래서 안 싸우고 이기는 방법을 택했다. 이것이 시스템 코리아 시더스 클럽에서 나눴던 핵심적인 꿈이요 이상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회생의 목표 역시 죄를 감하고 피해를 삼백 퍼센트 복구하면서 원래 추구하던 이상과 꿈을 실현하는 것을 회생의 목표로 설정을 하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은 이거에 따라서 이걸 진행하려고 하다 보면은 사실상 진행하는 절차 이런 것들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회생 절차와 성공 칠 단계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회생의 절차는 한마디로 해서 실제 진심으로 마음에 담고 끝까지 이루어 보겠다라고 하는 이걸 구체적으로 준조합원 우리에게는 이십삼만 명 중에서 현재 칠만 육천 명까지 지금 뭐야 실제 지정을 하는 이런 상태예요. 그럼 이분들만 다 서도 실제 이분 한 분이 한 달에 칠만 육천 명, 약 팔만 명으로 잡고 팔만 명이 만 원씩 내면 팔억이에요. 팔억. 근데 일 인당 만 원씩 낼 수 있는 주인이 되면 가능하죠. 우리 회사가 어려움을 당해서 이만저만 어려우니까 회사를 살리기 위해서 한 달에 우리 만 원씩 냅시다. 만 원 못 낼 사람이 어디 있어요? 팔억씩 해서 이거를 예를 들은 겁니다. 팔억씩 해가지고 매달 팔억씩 하면은 육 개월을 내면은 육, 팔, 사십팔, 사십팔억이에요. 이래 되면은 또 팔 개월 내면 육십사억이요. 이렇게 되면 스마트 병원 건립을 하고도 남아요. 그리고 출자한 회사들의 압류되어 있는 걸, 몰수되어 있는 것을 살리기 위해서 얼마 필요해? 오억, 십억 이래다 버리면은 이런 데는 그런 출자했던 회사들에 빠르게 이억을 지원해 주는 데도 있고 단계적으로 일억 지원해 주는 데도 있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출자했던 회사에 들어갔던 거 싹 다 바꿀 수 있어요. 그럼 이 정도가 어려우냐? 그렇지 않아요. 자주 내가 주인이 돼야 돼. 자조 각자가 제조하듯이 자주 창조할 때 쓰는 거 뭐야? 하나하나를 다 이렇게. 그리고 자립. 이 시스템만 딱 바꾸면은 요것만 갖고도 얼마든지 돼요. 예를 하나 듣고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씀해 드리겠습니다만은 질병을 막고 참 가난을 해결하고 그리고 무능을 해결해서 요렇게 딱 되면은 요 세 가지 해결하는 요 방법은 간단하게 얘기해 드려서 백미에서 사서 먹는 요거를 현미에다가만 바꿔 먹는 거 요거 하나만 같이 매달 실천하면은 여기서 이런 거는 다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어렵냐? 쉽지 않아요. 이 정도면 일석 사조 오조 할 수 있는 이게 되죠. 자, 구체적으로 이렇게 하려면은 첫째, 이제 뭐냐면은 성공의 아, 단계, 성공 절차. 이 부분에 대충 얘기했어요. 그리고 성공의 단계. 첫째, 생존 가능성. 생존 가능성을 점검하는 거예요. 두 번째, 법적인 정상화, 법적 정상화 검토요. 이건 지금 신탁으로부터 계속 싸우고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이거부터. 그리고 세 번째는 뭐 하면 되느냐? 신뢰를 구축해야 돼요. 신뢰를 떨어지는 방송 참 많이 했죠. 신뢰 구축. 이래야지 하나 시간이 가능하겠지. 네 번째, 그러고서 실천 계획을 세워야 돼요. 실천 계획을 세우고, 다섯 번째, 여기에 따라서 채권자 동의를 얻어야 돼요. 채권자의 동의. 여섯 번째, 그리고 성실하게 실천할 수 있어요. 성실하게 이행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요걸로 하다 보면 삼백 퍼센트까지는 가능해요. 그 이상을 넘어가려면 칠 단계 이게 뭐냐? 원래의 꿈과 이상과 꿈을 실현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칠 단계를 딱 정리를 하면은 그래 놓고 하나씩 하나씩 실천해 가면 됩니다. 생존 가능성, 시장성, 의지, 도전성. 야, 징벌 돈벌이가 되느냐 이게. 가능하냐? 시장은 어떻게 만들어지냐? 팔만 명만 같이 이용해줘도 끝나요. 그리고 도덕성이 뭐냐? 이것도 그래요. 누가 먼저 받아가고 여기에 대해서 이용하려고 그거 아니야. 선과 악, 공과 사, 우선순위 다 해서 공정하게. 그리고 법적 개시는 투명한 자리와 운영 자금이요. 이런 걸 법적 정상화는 투명한 자료 이런 걸 준비하고 그 다음에 운영 자금을 어떻게 만들어낼 거냐 요거래요. 요것도 계획서를 세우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자주, 자조, 자립할 수 있는 네비우스 선교정책 같은 거를 쓰면 됩니다. 신뢰를 구축하는 부분, 요거는 투명성이야. 그리고 절감하고 협력하고 투명. 투명해야지만이 신뢰가 가능한 거예요. 그런가 하면은 하나하나도 좀 절감시키는 이런 전략. 그리고 거기에 따라 가지고 서로 힘을 모아야 되겠죠. 협력. 이렇게 실천 계획은 한마디로 해서 실행 가능성이고, 실행 가능성. 요거는 하던 거 점검은 끝나요. 그러면서 여기 또 얼마만큼 공정하게 할 것이냐 이거예요. 공정하게. 그리고 채권자 동의는 한마디로 해서 설득과 협상력이야. 설득하고 협상인데 설득과 협상력을 높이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방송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성실하게 이행하는 거, 이거는 신뢰 구축도 신뢰를 구축하면서 지속 반복, 지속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어제 이 얘기를 했잖아요. 지속하려고 그러면은 일머리를 알아야 되는 게 학습 능력이 있어요. 그리고 실제 하려고 그러면 힘이 있어야 게 영력, 기력, 체력, 경제력, 인력 이런 게 있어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 번에는 누가 뭐렇게도 하늘에 도와주고 하나님이 보아하지 않으면 안 돼요. 전에는 이것이 실제 구체적으로 십이 십이 터주고 보니까 이런 경영 설계도 참 중역진, 기획팀 이런 게 다 부실하게 짝이 없었어요. 이렇게 경영자문단, 경영 여기 뭐 고문단 이것도 있고, 실제 여기다가 경영 조직이 아주 부실했던 거예요. 이거 최대한 살려버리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에 얘기를 하기로 하고, 그리고 성공적 회생은 결론이요. 성공적 회생은 법적 절차의 기술이 아니고 법적 절차에서 판결받아서 뭐 이런 거 그게 아니고 신뢰와 실행력을 결합하는 게요. 신뢰를 구축하면서 실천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서류보다 중요한 것이 회생할 진실한 마음, 회생할 진실한 마음과 실력 다 살려낼 수 있는 전략, 살려내고 그 이상으로 갈 수 있는 이런 거, 이때 다 구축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구체적으로 하기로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정말 회생 절차를 어떻게 밟아가면 되겠고, 그 다음에 성공은 이렇게 육 단계, 칠 단계까지 딱 정리해서 마스터 플랜을 딱 짜놓고 기도하면서 뜻을 모아주는 분들을 통해서 같이 해가면 됩니다. 이 방송을 들으면서 정말 같이 살려내보자, 자주 자주 자립하는 방법을 찾아보자, 이런 마음을 가진 분은 누구든지 좋으니까 전화도 주고 같이 뜻을 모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정말로 죄를 감하고 피해를 삼백 퍼센트를 복구하고 그리고 꿈과 이상을 실현하는 그런 회생의 목표를 마음에 품고 도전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